자, 여러분, 오늘은 어, 삼각형 무게중심 파트에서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 <laughs> 선분인데 선부라고 했네. 선분이라는 요 작은 소단원으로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을 어떻게 그리고 전달을 할까 봤는데 말이야. 너무 여러분들이 다 배운 내용이어서 오늘은 내용 설명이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그 배운 내용이 뭔지 다시 한번 어, 리뷰를 하고 넘어가긴 해야 되니까 이 페이지를 그대로 한번 좀 펼쳐놓고 거기다가 덧대어서 설명을 하고 빨리빨리 넘어가 볼게요. 자, 먼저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책에서 지금 말하는 이 내용 파트는 뭐냐면 A와 B 선분의 중점을 내가 D라고 놓겠다. A와 C라는 거의 중점을 또 E라고 놓겠다. 그리고 그 중점들을 이어봤다 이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이 두 개가 나와요. 어떤 삼각형? 이렇게 생긴 빨간색 삼각형, 그리고 또 이렇게 초록색, 연두색, 연두색 삼각형 이렇게 두 개를 볼 수가 있어. 그치? 자, 두 개를 볼 수가 있고 두 개의 삼각형이 과연 어떤 관계가 있을지를 한번 보는 거야. 자, 여러분들, 내가 에이비라는 선분을 일 대 일로 이렇게 나눴단 말이야. 중점이니까. 그리고 에이씨도 어때? 어, 여기도 일 대 일로 나눴단 말이야. 왜? 중점이니까, 이가. 그러면 내가 삼각형 요 파란 거 에이디이라는 삼각형과 또 큰 삼각형 에이비씨가 닮음인지 아닌지는 몰라. 왜? 각도를 A라는 것밖에 공통각이 없거든. 그래서 각도는 잘 모르겠으나 어라, 닮은 비가 나왔잖아. 어떻게? 이렇게 일 대 일은 여기도 일 대 일이다. 네, 이거는 두 삼각형이 닮음이었을 때 존재하는 성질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이제 뭐가 성립한다? 중점끼리 연결을 한다면 얘네는 반드시 평행을 하게 되고 또 나뉘어, 이렇게 나누어지는 두 삼각형은 닮음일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니까 당연히 이 밑변의 비율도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일 대 이가 되겠죠. 그쵸? 네. 뭐 여러분들 내용이 쏙쏙 들어오죠? 왜? 너무 당연한 말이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풀어왔으니까. 자, 그 다음 그러면 지금 삼각형만 중점을 이으면 그런 성질을 갖게 되느냐? 아니에요. 우리가 여러 가지 사각형을 배웠을 때 여러 가지 사각형에서 이 부분 기억날 거예요. 그냥 아무 사각형이나 한번 중점을 그어보자, 여러분들. 그럼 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일까요? 라고 했었어. 평행사변형이라고 외웠을 거예요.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그어서 만든 요 사각형은 뭘까요? 평행사변형이에요. 기억날 겁니다. 자, 이 내용을 그러면 그때 증명했던 방법이 아닌 오늘 방금 설명한 닮음을 이용한 방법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마 훨씬 더 쉽게 다가올 거예요. 자, 아무 사각형이나 한번 그려볼게요. 특징이 없어요. 자, A, B, C, D입니다. 각각의 중점을 연결했어요. 자, 각각의 중점을 연결합니다. 얘네랑 얘네랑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게. 자, 그래서 내가 한번 볼게. 이렇게 그은 선분 있잖아. 그쵸? 이게 중점을 이었잖아. 그리고 중점을 이은 이 파란색 사각형은 과연 어떤 사각형인지 한번 보자고. 자, 먼저 선생님이 대각선을 하나 이렇게 그을게요. 오케이? 그러면 이 대각선과 그리고 이 노란 선을 먼저 한번 볼게요. 두 개가 평행한지 어쩐지는 알 수가 없어. 그리고 이 두 선으로 나누어진 요 삼각형이 닮음인지 아닌지도 알 수는 없어. 왜? 각도가 뭐 같다, 평행한다 이런 말이 없으니까. 그런데 뭐가 있어? 나뉘어진 두 변의 비가 있지. 몇 대 몇? 일 대 일. 그쵸? 여기도 몇 대 몇? 일 대 일. 어라, 어라, 선생님. 요 삼각형으로 제가 봤을 때는요. 여기 지금 나뉘어지는 변의 비율이 일 대 일, 일 대 일로 똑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 보여지는 요 삼각형은 뭐가 될 수 있다? 그렇죠. 닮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관계가 나오느냐? 이 대각선을 뭐라고 하자? 뭐 A라고 한다면, 이 대각선의 길이를 A라고 한다면 여기 그어져 있는 요 선분은 뭐가 되겠어? 일 대 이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 A가 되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반대편으로 봐도 마찬가지겠지. 자, 노란색, 내가 선생님이 요 노란색 그은 삼각형 따라오세요. 요 노란색 그은 삼각형도 몇 대 몇? 일 대 일, 일 대 일을 유지하니까 얘네들은 평행하게 되는 거고 닮은 비는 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역시 이 길이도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A가 되고 어때요? 서로 이 선분, 이 선분은 평행하겠죠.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대각선을 어떻게? 이렇게 그리고 보면은 역시 이 변과 일 대 이로 닮음이니까 평행. 그 다음은 또 이 선분과도 닮음이니까 일 대 이가 되니까 어떻게 평행. 따라서 아, 길이의 비는 일 대 이가 되고요. 마주보는 변들은 모두 다 두 쌍이 각각 평행합니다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뭐겠어? 평행사변형이라는 게 그려지는 거야. 그쵸? 네. 왜? 길이는 어떤 특징이 없으니 평행사변형이 그려지는 거고, 역시 평행사변형에서 중점을 그었을 때도 어떻게? 이 대각선과 얘는 일 대 이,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일 대 이의 닮은 비, 즉 평행하고 길이는 절반으로 찾을 수 있고, 역시 이 대각선과 누구? 요 길이 어때요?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역시 평행. 그쵸? 그렇게 따지면 반대편 대각선도 역시 평행 일 대 이, 평행 일 대 이. 즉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 직사각형도 마찬가지예요. 대각선을 그어보세요. 대각선을 그어보면 대각선을 그었어. 자, 몇 대 몇? 일 대 일, 일 대 일. 어, 그럼 얘는 뭐예요? 평행하고 닮은 비가 나와요. 일 대 이로. 그쵸? 얘도, 얘도 마찬가지겠지. 그런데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어때요? 그렇죠. 똑같죠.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아요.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다가 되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제? 마름모가 되는 거겠지. 다음 거. 마름모, 마름모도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대각선을 그렸어요. 일 대 일, 일 대 일 뭐죠? 네, 평행하고 역시 길이의 비율은 일 대 이가 된다. 역시 반대편 대각선도 마찬가지, 아니, 반대편 변도 마찬가지고 파란색으로 이번엔 또 대각선을 그렸어요. 역시 뭐가 된다? 음, 일 대 일, 일 대 이라는 비, 일 대 이라는 비 평행한다. 자, 그런데 우리는 마름모의 대각선의 성질은 뭐가 있어? 그렇죠. 서로 대각선끼리 수직을 이루잖아. 수직관계. 그쵸? 수직관계를 이루니까 여기 나오는 이 사각형은 바로 각각의 각이 네 각이 모두 수직이니까 수직인 평행사변형 뭐가 되겠어? 직사가 되겠죠.
그쵸? 자, 이처럼 지금 이제 뭐 닮음을 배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닮음을 배웠고 이 길이의 비가 일 대 일, 일 대 일로 똑같은 이 중점을 이은 요 변도 평행하게 되고 닮은 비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 배우고 나니까 중점을 이은 각각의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이 될런지는 이제 너무 쏙쏙 잘 이해가 되면서 굳이 암기를 할 필요까지도 없어지겠죠. 네. 자, 다음. 세 번째 단원, 세 번째 내용은 더 웃겨. 선생님은 이걸 다시 가르쳐줘야 되나? 왜냐고? 어, 우리 전 단원에서 했잖아. 그쵸? 자, 뭐, 이을게요. 계속 할게요. 자, 이번에는 사다리꼴 두 변에 중점을 연결한 거야. 중점을. 자, 무슨 말? 사다리꼴이 이렇게 있어. 얘는 등변 사다리꼴 아니에요. 그냥 일반 사다리꼴이에요. A, B, C, D라는 요런 사다리꼴에 중점을 연결한 거야. 중점, 중점. 중점을 연결했어. 평행한지 안 하는지는 모르는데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성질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봤어. 됐나요? 자, 나눠봤습니다. 음, 그러면 음, 한번 보자고. 음, 이걸 지금 증명을 한번 해보려나 봐요. 네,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얘 증명은 어떻게 하냐면 요 중점을 지나게 삼각형을 그리고 이어서 어디까지? 요 밑에 변과 교점 만나는 점까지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N이요. 물론 밑에 그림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음, 일단 지금 보면 어, 얘네가 지금 사다리꼴이니까 사다리꼴은 어때요? 반드시 윗변 아랫변이 평행하죠. 따라서 지금 삼각형 요 두 개는 닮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볼게요. 지금 막꼭지각으로 같고요. 각이. 그쵸? 막꼭지각으로 같고 그 다음 뭐? 엇각으로 어때? 엇각으로 엇각으로 요각이 같겠죠. 네. 따라서 요렇게가 같겠죠. 따라서 얘네들은 어, 닮음이에요. 닮은 비는 일 대 일. 오, 합동이네요. 그쵸? 네. 닮은 비가 일 대 일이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알 수 있는 게, 자, 여기 길이를 A라고 했으면 여기 길이도 A가 되겠고요. 그쵸? 그러면 지금 어떤 삼각형이 이제 눈에 보이냐면 요렇게를 한번 삼각형으로 볼 수 있어요. 요렇게로요. 됐죠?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니, 지금 이게 일 대 일의 비율을 갖고 있으니까 여기와 여기의 비율도 일 대 일이 되겠지. 그럼 보자고. 얘들아, 옆에도 일 대 일이라는 선분을 나눴고 그 옆에 편도 한 변도 나머지 한 변도 일 대 일로서 나눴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어때요? 이 삼각형은 요 삼각형과 그리고 요 삼각형은 닮음이겠죠. 그쵸? 몇 대 몇? 일 대 이의 닮음이요. 일 대 이의 닮음이니까 또 이 녀석과도 평행하겠죠. 따라서 세 선분이 나란히 평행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아, 사다리꼴을 중점을 이어도 중점을 이어, 이은 이 선분은 평행한다. 네, 평행한다. 왜? 닮은 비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떻게? 대각선을 이렇게 그어도 일 대 일, 여기도 일 대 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얘는 중점을 이은 선분은 결국에는 뭐한다? 모든 변이 다 각각 여기와 여기가 평행하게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닮은 비는 당연히 일 대 이가 되고 역시 여기도 일 대 이라는 관계가 나오겠죠. 그쵸? 그럼 여러분들 응용할 수 있겠지. 일 대 일만 <laughs> 평행일까? 아니겠죠. 무슨 말? 선생님이 좀 이렇게 과감하게 좀 크게 그릴게요. 나는 일 대 일이 아니라 일 대 이로 나눈 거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야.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이야. 당연히 어떻게 써요? 평행하겠죠. 그쵸? 당연히 이 세 선분은 나란한 선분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 일 대 일, 아, 일 대 이, 일 대 이로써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연장선을 그어서 증명을 하게 되면 역시 몇 대 몇? 일 대 이, 여기도 일 대 이라는, 여기도 일 대 이라는 닮음 도형에서만 나올 수 있는 성질을 만족하기 때문에 네, 두 삼각형은 닮음이에요 라고 나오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 설명을 좀 마칠게요. 그러면 이제 좀 문제를 풀어보자고.
자, 해보자. 음, 에이디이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자, 문제를 좀 읽었는데 내 문제에 대한 게 그림에 다 표현이 돼 있으니까 이제 그림만 좀 볼게요. 얘들아, 여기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여기도 몇 대 몇? 일 대 일. 어머, 그렇다면 얘는 뭐다? 평행한다. 그쵸? 네, 평행한다. 그리고 어, 여기도 일 대 이로 닮은 비는 존재하니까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래서 에이디이의 둘레의 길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네요. 아, 너무 쉬운데? <laughs> 자, 다음 거. 역시 마찬가지로 문제에 어, 지금 적, 조건들이 다 그림에 그대로 어, 표현이 돼 있으니까 이제 그림만 보고 좀 풀게요. 자, 얘들아, 지금 어떻대요? 평행한데. 오호, 평행한데. 그럼 닮음 도형이겠죠? 자, 몇 대 몇? 일 대 일. 따라서 저 짝 위도 일 대 일이 되겠죠. 여기 사가 되겠고, 따라서 x는 팔 센티미터가 되고, 자, 어, 선분, 나뉘어진 선분이 일 대 일이니까 닮음의 비는 일 대 이가 되겠죠. 따라서 y는 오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다음 거. 역시 문제를 읽어보니까 조건이 그림에 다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림만 보고 좀 풀어볼게요. 자, 구하라는 건 비지, 요 길이를 좀 구하라고 하네요. 자, 먼저 보이는 것부터 좀 천천히 가볼게요. 오 센티미터를 줬어, 오 센티미터를. 그렇구나. 오 센티미터를 줬구나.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삼각형이 먼저 보이냐면 오 센티미터가 들어가는 요 삼각형을 한번 좀 보자고. 요렇게를. 몇 대 몇? 일 대 일에 네, 선분 중점을, 그러니까 어, 선분을 선 나눴죠. 한 변을. 그렇다면 얘는 닮은 비는 몇 대 몇? 일 대 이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저 새롭게 구한 십을 가지고 도형을 찾으니까 아, 요렇게 검은색 삼각형을 보면 되겠다. 그쵸? 몇 대 몇? 일 대 일, 여기도 일 대 일. 오, 역시 닮은 비는 일 대 이가 되니까 여기가 일이니까 이쪽 변이 이십이 되어서 x 더하기 오가 이십이니까 x는 십오 센티미터라고 답을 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거 네 번째 문제. 자, 이번에 에이비의 연장선을 그었고요. 중점을 연결했고요. 만나는 점 이라고 했고요. 육 센티미터 좋습니다. 좋아요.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 길이만 알아내면 끝나겠네요. 자, 여러분들, 어, 우, 뭐가 보일까요? 먼저 지금 비에이와 에이디가 같다는 거. 네, 문제에서 줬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 자, 그러면 좀 가보자. 여기서 잘 안 보이죠, 여러분들? 왜? 어, 어, 저게 안 보이잖아요. 뭐라 그럴까요? 뭐 나눈 게 없어요. 그쵸? 지금 중선이라고 했지만 그 중선이 어떻게 된, 중선, 중점을 이은 선이요. 한쪽 변밖에 없어요. 네, 이 한쪽 변의 중선, 그 다음에 또 이 한쪽 변의 중선. 그죠? 양쪽을 주지 않았으니까 어, 선생님 여태까지 했던 레퍼토리랑은 좀 다르네요. 그러면 뭐 다를 게 뭐가 있어? 중점을 찍자 우리가. 그치? 어디? 이 변의 중점을 찍어보자. 어디라고? 여기라고. 그리고 그어보자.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도 일 대 일이 되겠지. 그쵸? 여기도 일 대 일 이런 식으로. 아, 복잡하니까 안 적을게. 이렇게. 그래서 일 대 일로 내가 지금 일단 나눴어. 그래서 보조선을 한번 그어본 거야. 그죠? 자, 보조선을 그어서 보면 일 대 일, 이쪽도 일 대 일, 이짝도 일 대 일이니까 우리는 윗변, 아랫변이 어떻다라는 걸 알 수 있어? 평행한다. 즉, 내가 그은 보조선과 요 밑변은 평행한다. 어, 그러고 보니까요, 선생님. 여기랑 여기랑은 일 대 일의 닮음이 존재하니까 어, 합동이네요. 그러니까 왜요? 아, 지금 여기가 일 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합동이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여기가 육 센티미터니까 어디 요거의 대응변 요만큼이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 오, 그럼 됐다. 왜? 여기는 지금 일 대 이의 닮은 비가 성립하는 곳이니까 여기 길이는 십이라고 알 수 있겠네요. 자, 이건 뭐 아까 증명한 거니까, 그치? 자, 뭐예요? 네 변의 중점을 다 피큐알에스라고 한 거야. 즉, 얘네들은 다 중점이에요. 중점. 그쵸? 즉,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똑같고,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똑같아요. 그러면 선생님은 대각선 하나만 좀 봐볼게. 요 대각선에 의한 누구? 요 파란색 선분의 관계만 좀 봐볼게. 자, 어때요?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일 대 이의 닮은 비가 성립하죠. 그쵸? 따라서 지금 검은색 선이 십이 센티미터니까 요 파란색은 육이 되겠고요. 거기만 육이겠니? 저 검은 거에 의해서 이 짝도 육이 되겠지. 그 다음 빨간색 대각선에 의해서 여기 빨간색 선이 나온다고 하면 여기도 역시 일 대 이의 닮은 비니까 오가 되고 맞은편 빨간색도 오라는 어, 길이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아, 피큐알에스 길이 충분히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결론을 얘기하면 두 대각선의 어, 합인 거죠. 근데 그렇게 외우지는 말자고 우리. <laughs> 충분히 여러분들 찾을 수 있어요. 자, 이번에도 역시 문제를 먼저 읽고 문제의 조건이 다 그림에 있나? 네, 다 있습니다. 그럼 그림을 조금 확대, 확대를 해서 X 구할게요. 자, 먼저 평행선 눈에 보이나요? 음흠. 평행선은 눈에 안 보이, 아, 그쵸. 네. 아, 여기 어때요? 일 대 일, 여기도 일 대 일이죠. 중점을 이었네. 중점을 이었으니까 당연히 이 세 선분은 어떻다? 평행한다. 증명은 아까 내용으로 보여줬어요. 네. 그러니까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평행해요. 글을 이렇게 좀 표시를 해놓을게. 아니, 그러면 당연히 지금 여기가 일 대 일이니까, 그쵸? 어디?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왜? 나는 요렇게 빨간색 삼각형을 볼 거거든. 그러면 일 대 이의 닮음이니까 아, 여기는 육이 됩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구하라는 건 x이기 때문에 누구? 이 변의 길이를 좀 알아내야 되죠. 이 파란색 변의 길이. 파란색 변의 길이를 내가 알기 위, 찾아내기 위해서 이 연두색 삼각형에 조금 더 초점을 둡시다. 역시 일 대 일이니까 닮은 비 일 대 이가 되니까 여기는 사가 되겠죠. 따라서 x는 육에서 사를 뺀 이가 되겠네요. 네, 어, 이렇게 해서 어, 어떤 삼각형, 삼각형의 중점을, 삼각형의 각 변의 중점을 이은 선분, 그쵸? 이 선분의 성질, 과연 정체가 뭐다? 네, 평행선이었다. 그쵸? 네, 그 다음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막대 먹은 사다리꼴에도 역시 중점을 그었더니, 중점을 그었더니 이 녀석의 정체는 뭐였다? 아, 평행선이었다. 그쵸? 오케이. 여기까지 내용 그리고 예제 마칠게요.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오세요.